안녕하십니까, 똥손금손입니다. 오늘은 선풍기 고장 원인을 알고 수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선풍기가 5만원에서 10만원 가격대인데요. 그래서인지 조금만 고장나면 쉽게 버리는데 폐기물 처리하는 것도 쉽지 않고 또 환경을 생각해서라도 수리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고 나면 선풍기 고장 대부분은 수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고장 원인 중에 첫 번째로는 프로펠러가 느리게 돌 때 또는 소리만 나고 돌지 않을 때, 이 원인이 회전에 가서는 두 가지가 주 원인이고 나중에 다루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작 버튼이 작동을 안 할 때, 이렇게 눌렀을 때 조작 버튼이 잘 안 눌러준다든가 그런 경우죠. 세 번째, 선풍기 목이 쉽게 꺾일 때 또는 회전할 때 소리가 막 이렇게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위험한 경우죠. 그럴 때는 어떻게 수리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선풍기가 천천히 돌 때 진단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선풍기 분해하는 방법입니다. 간단하니까 누구나 이거는 분해할 수 있는 거니까 볼트를 풀고 제껴서 끼워 맞춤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빼면 돼요. 이렇게 밑에서 쫙쫙 차근차근 빼면은 금방 쉽게 풀립니다. 선풍기가 회전 불량했을 때 돌려봅니다. 부드럽게 돌아가냐 그러면은 이때 선풍기 날개가 부드럽게 손을 돌렸을 때 부드럽게 돌아가냐 그러면은 이 콘덴서 불량의 확률이 아주 높고, 이게 돌렸을 때 뻑뻑하다 그러면은 모터의 구리스가 굳어가지고 안 도는 경우입니다. 지금은 잘 돌아가죠. 선풍기를 틀었을 때 잘 안 돈다, 서서히 돈다, 계속 미풍으로 돈다, 강풍으로 돌려도 미풍으로 돈다 그럴 때는 콘덴서 불량입니다. 그랬을 때는 콘덴서를 교환해주면 되고, 이것이 지금은 구리스, 일단 분해를 해야겠죠. 구리스를 하는 경우입니다. 콘덴서는 뒤에만 분해하면 되는데 구리스는 앞뒤 전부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풀어주고 열어주고, 여기도 구리스가 있고 회전축에가 뒤에도 구리스가 발라져 있습니다. 한번 뒤를 분해를 해서, 이게 콘덴서죠.
선풍기는 간단해서 이렇게 풀면은 여기가 굳어서 생기는 거니까 여기를 빡빡해서 그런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분해가 돼요. 이렇게 하면은 좀 빠집니다. 그랬을 때 1차적으로 이 WD-40으로 굳어있는 거 조금 풀어줍니다. 너무 많이 하면은 구리스가 녹아내려 버리니까 또 빡빡한 게 풀릴 정도만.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뒤에도 보면은 뺐다 뺐다 꽂으면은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이 부분을 WD-45를 조금만, 너무 많이 뿌리면 또 이 감전, 누전, 아니 기름기 때문에 그러니까 굳어있는 구리스가 풀릴 정도만 뿌려줍니다. 그리고 조금 빼서 이 부분을, 예전에 구리스가 있는데 구리스는 다이소에 가면 다목적 구리스가 있어요. 이 축 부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돌아가면서 돌려주면서 구리스를 발라주고, 좀 뺐으니까 빼서 구리스를 발라줍니다. 돌아가면서 쭉쭉 홈에 구리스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축을 뺐으니까 이것도 너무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뭐 이것도 못하겠다 싶으면은 WD-40만 분해하지 마시고 WD-40만 뿌려가지고 약간만 회전이 원활히 돌 수만 있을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조립 분해하는 거야. 별거 아니니까 살짝만 분해해서 다시 조립해주는 수준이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회전을 확인하고 구리스가 잘 묻어있는 거 확인하면은 다음에 버릴 때까지는 한 몇 년간은 굳어서 사용 못하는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겨울에 이렇게 가동을 안 하다 보면은 이렇게 굳는 경우가 있습니다. 땅이 풀어서 구리스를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조립 방법을 잘 모르다 싶으면 언제나 사진을 찍든가 동영상을 찍어서 혹시나 까먹었을 때는 그걸 다시 되돌아보면은 분해의 역순이니까 조립은 처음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도는 걸 확인하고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단단히 조여주고, 여기 보면 가운데 센터 표시가 돼 있어요. 센터 표시가 돼 있으니까 거기다가 가운데로 딱 끼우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끼워 맞춤이니까 꽉꽉 눌러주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밑으로 끼워 맞춰 내려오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저희는 약풍은 방풍. 이것도 콘덴서를 교환한 건데 아주 잘 돕니다. 이상입니다. 회전불량 두 번째 방법으로 콘덴서 교체하는 방법입니다. 선풍기가 참 오래 쓰다 보면은 가 나와가지고 천천히 돌아요. 천천히 돌 때, 비리비리 돌 때 간단하게 돈을 얼마 안 들이고 수리하는 뭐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이거를 버리더라고. 회전은 잘 되는데 속도가 일단 미풍이건 약풍이건 강풍이건 별 차이가 없어요. 더워 죽겠네 날씨가 폭염주의보인데 초보자들한테 정보를 제공하고자 선풍기 인터넷으로 1,800원 줬나? 그래서 택배비 집에 선풍기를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게 있어요. 이거를 3개를 샀어요. 이걸 어떻게 보면 하냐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 상당히 쉬워. 봐, 이거 보면은 1.0, 1.0이 있고 1.25가 있고 1.5가 있고 막 2.0도 있는데 이게 속도 1.0이면 이게 속도를 좀 빨리 하고 싶다, 좀 세게 하고 싶다 그러면 1.0이 원래 규격이면 1.25 정도, 1.5 너무 빨라서 안 돼. 1.0 이 정도 하면 된다. 꼽는 방식이고 이렇게 해야겠다. 아, 세 개, 선이 3개 있어요. 이걸 잘 위치를 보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납땜을 하는 게 좋은데 납땜이 없으면은 그냥 연결해도 돼. 그래서 칼침을 넣고 딱 잡고 쭉 당겨. 이것도 쫙, 쫙, 쫙 1.0 감아. 또 단단히. 이게 원래 납땜을 하거나 이걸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야. 절연 테이프로 해서 이거를 이거 아, 짧아 짧아. 자, 됐어. 시험 가동을 한번 해보. 나한테는 아직 두 개가 더 있어. 아씨, 왜 1.5를 꼈어? 아, 진짜. 에이. 1.0을 해야 되는데 1.5를 꼈어. 아, 10분 안에 끝내려고 했더니 역시 계획대로는 안 되네. 해봐야 돼. 위험하니까 뚜껑 덮고. 뚜껑 덮어서 발라했어. 오, 씨, 오, 날라갈 것 같아. 오, 태풍이 태풍. 오, 우와, 어휴, 씨. 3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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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우, 추워. 오. 이것으로 느려 터진 선풍기, 이런 것은, 간단한 것은 내가 고치면은 어려운 시국에 돈도 아껴.
세 번째로 선택 조작 버튼이 고장났을 때 수리하는 방법입니다. 선풍기마다 분해하는 방법들이 다 달라서 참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경우는 그 조작 버튼 하나가 밑에 부분이 플라스틱이 깨져 가지고 버튼 하나가 눌렀을 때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작동이 안 된 케이스인데, 이왕 뜯은 김에 WD-40 뿌려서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게끔 윤활 작용 해주고, 또 뭐 녹도 좀 쓸어 있어서 WD-40 뿌려줬습니다. 그리고 그 깨진 부분을 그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단단히 고정을 해서 버튼을 눌렀을 때 밀리지 않게 했습니다.
차이나 제품인들이 아유 약해가지고 빠져 빠져. 케이블 타이 고정하겠습니다. 앞으로 빠질 일은 없겠습니다.
이번 경우는 선풍기 목이 처질 때 수리 방법입니다.
선풍기 목이 쉽게 꺾일 때는 쉽습니다. 옆에 보면은 볼트하고 너트가 체결되어 있어요. 그럴 때는 그거에 풀렸을 경우니까 그걸 꽉 조여주면 됩니다. 자, 회전하는데 소리가 난다. 이건 위험한 경우죠. 바로 끄고 선풍기 커버를 분해하고 난 다음에 그 안에 아까 그 왼나사라 그랬죠. 그게 풀려 있는가 봅니다. 그걸 꽉 왼쪽으로 꽉 조여주고, 대부분 안 조였기 때문에 덜렁덜렁 하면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아니면은 하나 더 분해해서 안쪽에 그 커버하고 그 본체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 부분을 꽉 조여줍니다. 그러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날개를 조립하고 날개 조립하는 너트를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것이 그 회전할 때 나는 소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리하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올 여름은 엘니뇨 때문에 폭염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전기세도 많이 올랐죠. 그래서 미리 선풍기를 점검하시고 에어컨과 적절하게 사용하시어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여름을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